오씨. 야, 이 쓰레기 새끼야.
아! 아! 아!
맛있는 피자, 게살 피자.
야, 이 쓰레기 새끼야! 야, 내 거 어디 갔냐, 근데?
어?
아!
잠깐만, 진짜 봐봐. 진짜 캠, 캠 봐봐. 진짜 캠 봐봐.
Bomb location compromised.
나 진짜 벽에다가 계속, 벽에다가 맛있는 피자, 이러면서 계속 총 쏘고 있었단 말이야.
Plan accordingly.
야, 이 개새끼.
노렸네.
아니, 진짜, 진짜 킬캠 봐봐.
노렸네.
진짜 킬캠 봐봐. 진짜 킬캠 봐봐.
네, 고의적 팀원 사살 신고 보내드렸습니다.
Down to ten seconds.
개새끼, 씨. 난 저 새끼 team kill할 때 한 번도 안 했는데, 씨.
어,
그냥 네 앞에 몽탄이 들어온다.
빨리 컷.
Nice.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오.
One op four remaining.
그럼 지금 외부에 치킨 하나야.
나가자!
외부에 치킨 하나야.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유성이 네 근처일 거야, 아마.
없는데.
저기 있다.
여기 있어요. 디퓨저 여기 있어요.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디퓨저.
Leave now.
그거 엘라 그거 진타 아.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laughs> 계속 찍어, 계속 찍어.
이겼다.
어, 뭐야?
Friendly victorious.
<laughs>
Hostile
어케 잡았노,
이겼다.
어? 핵 핵이다 핵이다.
씨발년아.
아니, 봐봐! 나 계속 이질하고 있었어!
어케 잡았냐?
어, 계속 한 명!
이다운 이거 네 거야?
핵이야 핵이야.
located.
어? 잠깐 부상이다. 한 명 부상이다.
One is down. No, no, no. 어, 오케이. Go in, go in. Yellow ping is camera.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야이씨, 야, 이 방패가 왜 들고 쳐줘, 왜? 아이씨, 그 왜 나 디퓨저냐?
All. Nice 목탄이요. 브이아이피 room, 브이아이피 room.
야, 저 디퓨저 있는데. 그거 있다.
뭔데? 발키리 아니면.
발키리.
브이아이피 room is 발키리. Break the gold shield.
그거 내가 왜 하필이면 디퓨저였을까?
침대방이야, 침대방.
아, 씨발!
오메.
어디야? 당구장 하나?
에코.
Last is Echo. Bedroom, deep. Yes, yellow ping is the 발키리.
엘, 엘리핑, 어.
몽.
얘가 몽타 잡아야 되는데, 이거.
잡았다. 피오 뒤에 봐.
One op four remaining.
피어 기다려.
피오 당구장 쪽.
갈겨, 갈기면서, 갈기면서 들어가, 갈기면서.
옆에, 옆에, 오른, 왼쪽, 왼쪽, 왼쪽!
올!
Nice!
와 aim 심각했다 방금.
Op four eliminated.
와 개지렸고. 와 aim what the heck.
근데 그 aim으로 잡았어. <laughs>
아이 거기 있는 줄 알았는데 너무 놀라가지고.
야, 나 잠깐만, 씨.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구, 자 정해 갑니다. 흑우 갑니다. 형 흑우 갑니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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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딴딴딴딴 딴딴따다.
블랙 말랑카우.
아, 젠장할.
칼리 소리구나, 저거. 칼리 소리 처음 들어보네. 이상 내, 내 쪽까지, 아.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 씨, 이거 잔소리도 씨발 한두 번 해야지.
내 카메라 잘 봐도.
아, 나 진짜, 씨.
나 카메라 못, 아, 좀, 좀 봐줘라. 내 근처인데.
너 안상빈도 내 카드를 얼마나 긁었을까?
어디야?
A 근처 같은데, 지금?
지하 쪽인 것 같은데?
어, 계단.
지하라고?
지하 계단 소리. 아, 씨!
One friendly remaining.
아, 조졌다.
아.
가봐요, 가봐요. 가야 돼요.
자, 자신 없는데?
아야야야야.
온다.
그, 디퓨저 형한테 있어요?
Down to fifteen seconds.
디퓨저가 나한테 있겠냐?
B로 달. 놓고, 놓고, 놓고 B로 가야 돼.
가야죠.
Ten seconds to go.
B로 쏴, B에다 쏴.
쏘지마, 쏘지마.
바로 왼쪽.
Five seconds left.
숨어, 숨어, 숨어. 오! 칼!
칼, 칼, 칼!
됐다!
Friendly victorious.
오, 됐다.
Hostiles eliminated.
개 nice.
와, 이씨.
아니, 나 총알이 딱 떨어졌어, 저 마지막 쐈을 때.
내 레, 나 레식 진짜, 저, 저, 레식 한 오십 레벨짜리 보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아니, aim이 딱 고정돼서 따라라락 가는데 갑자기 가다, 제트대로 갑자기 움직여. <laughs>
<laughs> 나와봐. 나와봐.
디퓨저 아니야. 화장실.
잡았다!
잡고, 보- 복도, 복도, 복도.
잡았다.
복도로 가야 돼.
아야, 비가 너 뒤,
미라, 밴딧, 밴딧 뒤에, 밴딧 뒤에. 아니, 밴딧이래, 미라 뒤에. 미라 뒤에 마에스트로.
어?
살려, 살려, 살려.
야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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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나와봐.
마에스트로 개피, 마에스트로 개피.
Nice.
마에스트로 잡아, 아야, 마에스트로 아니야, 밴딧이야. 그럼 미라 벽 뒤에 아직도 있어.
더, 더 들어, 더 들어갔다. 괜찮아? 괜찮, 괜찮아.
알려줄게.
난깨씨, 나 나가서 퓨즈 좀 바꿔 올게. 나갈 데가 없구나. 미안.
아야, 아야. 야, 퓨즈 너 그거 나가서 레펠 올라와서 trapdoor 쪽에다 퓨즈 박아. 왜냐면 지금 미라 뒤쪽에 마에스트로가 있는데, 걔 그럼 위치가 거기 뿐이거든?
여기 얘기하는 거야?
어.
여기?
에. 아, 아, 그렇게 치면.
가로로, 살짝, 아야, 아야, 그렇게 말고, 그렇게 말고, 살짝 오른쪽, 아니. 살짝 오른쪽, 오른쪽, 어, 그렇게, 그렇게.
아, 반대로, 반대로.
야, 제가 빨리 해줘야지 내가 움직일 수 있어.
거기 가져와, 거기 가져와.
오,
뚫렸어.
Nice!
nice!
한 명 더, 한 명 더 거기 있어요. 한 명 더, 한 번 더, 한 번 더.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Planting, planting. 자칼 planting! Please planting!
다 쌌고.
복도 아니면 계단.
Bomb defusion initiated.
있다! 잡았어.
Nice.
Protect the defuser.
어?
Op four neutralized.
하...
Mission successful.
말을 안 듣냐, 카카라.
형 괜찮아요. 이제 오인팟이에요. <laughs> 이제 말 들을 수밖에 없는.
말 들어. <laughs> 말은 들어, 이제.
오른쪽 차고방이야.
어차피 와야 돼. 아, 씨발, 좆됐다.
들어왔네.
One
B에 들어왔어.
어, 뭐야?
friendly remaining.
아이고. 서마이트. 아니야, 쏘지마, 쏘지마.
아니, 이게 왜 따요?
Planting, planting. 벅 planting.
The bomb defuser successfully deployed. Defuser located.
와이, 씨발년.
뒤에!
Disable it.
온다! 서마이트 온다.
One Op four remaining.
앞에. 오! 오, 뭐야?
Nice!
오!
오!
와!
오!
와!
개 nice!
개지리누.
오, 미친.
개지리누.
Disable the bomb defuser. Good work.
와, 칼을 피했어, 앉아서.
Mission
와! 씨발.
레전드.
와, 내가 개놀랐어.
와,
레전드.
레전드, 와.
와, 개사기네.
야, 야, 이거 피씨방에 있었으면 진짜 개진상이었다.
레전드인데?
레전드.
와, 진짜.
바로 유튜브 각. 바로 유튜브 각.
하지만 아무도 송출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laughs>
잠깐만.
녹화는 중이야.
옆에서 성민이가 입 닥치라고 우유 먹이는데?
아, 너 독하는 중이야? 오케이. 아, 씨발.
이럴 땐 nice 한번 딱 쳐줘야.
더 마셔!
<laughs> 나 마실까지 갖고 올게. 아우씨, 목말라.
저도 마실 거 좀.
힘들어.
아니, 더 마셔.
아이, 미안해.
더 마셔.
소리 안 지를게.
아니, 더 마셔. 빨리 더 마셔.
미안해.
내가 고르고 있을게. 어? 늦었어.
아니지.
야, 여기 조심해, 유성.
딱 spawn kill 했는데 야이 개까지 나오면 이제
앙, 앙 이러면서.
원래 게임은 상대편 빡치게 하는 맛에 하는 거지. 뭐야, 다 어디냐? 옥상에 있나?
밖에 있어요.
밖에요?
여기 이 층, 이 층, 빨개, 빨개, 빨개 쪽.
오, 잡았다!
어이구, 오.
Nice.
좁혀야지. Thank you.
아씨, 복도 쪽. 일 층 복도.
아, 뭐야. 아니, 레드, 레드, 레게잖아, 씨.
형 바로 옆에 있었어.
successful.
어?
Bomb defused.
Claymore 지렸다.
호호.
아니, 이걸 모른다고?
아, 솔직히 claymore 좀.
이걸 아예,
아,
아, 내
아,
봤어.
시체가 막았어.
몰랐구나.
봤어. 아, 시체가 막았구나.
맞지? 노린 거예요.
와.
와, 레전드.
와, 거의 설계자.
야.
거의 건축가.
쟤네, 쟤네 그거예요?
뭐야.
그거?
이탈리아 사망자 백 명 넘었다고?
아, 그 위치가 발각되네.
일 층 바깥.
야.
아, 이거 빨리 났네.
아이.
Op four, last stop standing.
뭐야. <laughs>
<laughs> 어, 깜짝이야. 아씨, 깜짝이야. 나 유성이 있는지도 몰랐어, 저기에.
딴 애 쏘고 있었는데, 둘이 겹쳤죠, 머리.
저 언제 있었냐, 거기?
개웃기네.
떨어진 지 꽤 됐어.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아,
어, 얘.
Leave now.
쟤, 내- 못 봤는데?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튀었네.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계단 아래? 바로 계단 아래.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엥, 알리바이 감사합니다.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어씨, 개 힘드네.
<laughs> 아, 이거 알리바이. 히바나 하고 자칼. 히바나, 히바나. 자, 뚫렸, 뚫렸어요.
Defuser.
Nice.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Nice.
Op four, last stop standing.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Don't kill, don't kill. Hide, hide.
Last, 아까 총 뭐였지?
블랙베어드.
매버릭 같던데?
아,
어차피 디퓨저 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디퓨저 어디 있는데?
나한테 있어.
안으로 들어오면 제가 cam으로 보냈어요. Nice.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예.
<laughs> 화면 라이언 들어왔어요.
One Op four remaining.
어딨어, 씨.
Last 좀.
Enemy drone is coming in for a scan.
오케이.
Nice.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오케이, 프로스트 완벽 복귀.
Good.
역전승.
더 할 거야?
난 좀 더 할라 했는데.
더, 더해요.